안녕하세요, 김태일입니다. 오늘은 친구 생일 파티 왔어요.
친구 생일은 한 달에 한 번씩 있네요.
아, 아, 한 달에 한 번이라고요?
고급지게 먹어. 쪽팔리게 먹지 말고.
야, 얼굴이 고급지지가 않잖아.
야, 조용히 정도면 평타치지.
오케이, 안 부르면 죽인다. 상체 찍었는데 누가 토한 거 같냐?
씨발 여기.
밥 먹고 노래방 갈 겁니다.
야, 태일이 핸드폰 꼈다. 이상한 말 자제하자.
아, 나 살쪘나봐. 옷이 안 내려가.
뭐라고 동지?
사랑한다고.
태일아.
어?
사랑한다고.
태일아.
오늘 내 생일 브이로그 찍어주는 거야?
어, 어때?
아재, 아재.
고마워. 어? 아, 봐줄게.
동진! 동진, 그만.
어?
그만.
아, 아.
젊은 인생아 저도 바쁜 일상 속에 내 생각 같은 건 하지 않는지 두꺼운 사랑했던 만나서 내게
태일을 위한 그걸 준비해놨어.
오케이, 영상각 아주 좋고.
야, 내가 그거 해볼게. 야, 야.
야! 야, 야. 아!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아! 미세까지만 줘.
야, 근데 황희찬이 마지막에 때리거든? 눈물 존나 나와. 나 지금 그때 울었어. 좋아요.
런.
야야야야야야야. 아, 용준, 용준.
자, 여러분 잘 봐요.
그냥 아니 아니 그러면은 이거 잡고 이러고 때려.
자, 여러분 안녕.
씨발, 저 저러면 더 이러고 있어 이러면.
야, 유튜브 친구들 안녕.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친구들을 다 만나고 이제 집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생일인 용준이 되게 생일 축하하고 같이 놀아준 친구들 전부 다 수고 많았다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봬요.